오늘의 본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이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번 주의 디식스 가족 주제는 그리스도의 돌보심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 글을 작성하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강연 혹은 어떤 발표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어, 이 중요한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하십니까? 어, 이 타자로 이 서, 어, 컴퓨터에 이 워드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다양한 프로그램을 보아도, 어, 굵은 채로, 굵은, 굵은 글씨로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굵은 글씨에 더해서 하이라이트까지 해가면서 이 중요한 것들은 그렇게 표시를 하죠. 그리고 앞에 나가서 강연을 하거나 혹은, 어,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에도 어떻게 그 중요한 부분들을 강조해서 몇 번이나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강조한, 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어, 오늘 본문의 바로 하-, 앞에 있는 한 구절인 십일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어, 내 손으로 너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이면, 어, 정말 굵은 글씨로, 큰 글씨로 썼겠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 아마, 어, 이 사도 바울이 눈이 안 보였기 때문에 큰 글씨로 썼다라고 하는 해석도 있고요. 대부분, 어, 이 사도 바울이 대필을 써서, 어, 편지를 쓰곤 했는데요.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기에 이 부분은 본인이 직접 큰 글씨로, 어, 썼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해석들 중에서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네, 어, 일치하는 굉장히 중요한 것은, 어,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큰 글씨로 썼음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어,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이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큰 글씨로 네, 그들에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 그 유대인이나 이방인 성도들이나, 어, 유대인 크리스천들이나 아니면 이방인 크리스천들이나 어, 모두 동일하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같은 신앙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이렇게 같은 신앙 안에 있는데 할례를 받건 받지 않건 어 뭐 이방인들은 받지 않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도 있고 유대인들은 받는 신앙을 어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쉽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할례를 받으면 안 된다고 강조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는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근데 첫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어 이렇게 할례주의자들이 왜 굳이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고 했냐면 어 그것은 그들에게 임할 수 있는 이런 어, 박해를 피해 가려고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당시에 주변에 굉장히 급진적인 유대인들도 많이 있고 유대인들과 이 크리스천들 간의 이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할례주의자들이나 아니면 율법주의자들, 크리스천들이 어, 자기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할례는 어, 이방인들에게 어, 받게 하고 자기들, 자기들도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표명함으로써 어, 그들에게서 오는 박해를 피해가고 사람들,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런 핍박에서 그리고 비판에서 피해가려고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한 것이죠. 어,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이 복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어, 때로는 우리에게 오는 거짓된 말들 혹은 이 박해로 인해서 이 복음을, 어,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속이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왜곡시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가 십삼 절에 등장을 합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율법주의자들이 자신들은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과 비교해 보면 어, 자기들은, 자신들도 크리스찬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만 네, 율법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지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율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할례인데요. 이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이방인 크리스찬들에게 할례를 받게 한 것은 자신의 육체로 자랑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도 이 할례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고 그것에 의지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으로 이 육체의 것으로 자랑하기 때문에 이 이방인 크리스천들에게 할례를 강조하고 할례를 받도록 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할례주의자들의 이중성에 대해서 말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십오 절인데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할례도 그리고 무할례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사도 바울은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 예수님을 믿음으로 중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음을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아직도 아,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예수님도 믿고 할례도 좀 받으면 어떤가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유대인과의 마찰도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느니라. 할례를 한다는 것, 그것은 곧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만 또한 할례의 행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죠. 할례를 통해 구원받고 할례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잘못된 믿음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지만 어느 어, 내가 다 내가 어, 어느 것에 어떻게 보면 어, 보험을 하나 들어두는 어, 셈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백 퍼센트, 예수님에게 백 퍼센트 올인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나온 대로 할례를 받음으로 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또한 믿음으로 양다리를 거, 걸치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는 이런 어떤 행위에 따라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로마 가톨릭이 왜 그렇게 타락을 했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율법주의와 같은 이 행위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보아도 이 개신교가 왜 그렇게 반박을 했는지 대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요. 어떤 선한 행위라든지 아니면 자신이 내는 헌금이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구제 사역이라든지 그런 것을 통해서 어, 내, 나의, 내가 받는 구원이 정해지고 정해지지 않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사도 바울도 그렇고 그가 백 퍼센트 붙잡을 수밖에 없는 그 한 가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들 붙잡을 수가 없고 붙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백 퍼센트 모든 것들 다 올인해야 할 그거 한 가지를 꼽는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 하나만을 붙잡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큰 글씨로 써서 이렇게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보낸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큰 글씨로 우리의 마음밖에 새겨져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만 보고 예수님만 붙잡고 따라갈 때 진정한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도 예수님만을 바라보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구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구원을 어떻게 받는 것인지를 알려주심에 주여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을 주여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그 다른 어떤 것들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붙잡음으로, 먼저 예수님을 붙잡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위가 따라 나오는 놀라운 믿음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